우린 이 땅에 살다 보니까 영원한 걸 못 봤잖아. 그러니까 영원한 거에 대해서는 배워온 적도 없고 인지할 수가 있는 게 아니야. 이거는 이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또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셔가지고 영원한 게 있다, 그 나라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줄 믿습니다. 영원에 되면 여기는 칠십, 팔십이잖아요. 이 땅에 있는 건 마셔도 먹어도 목이 마를 수밖에 없어요. 다 썩어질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배설물로 여겼다는 게 그거거든요. 이 땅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만이 영원한 것을 붙드는 자인 줄 믿습니까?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분을 우리의 주인으로 믿게 되면 성령께서 연합시킴으로 인해서 영원하신 분과 우리가 함께함으로 이분의 말씀이 다 아멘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영원한 게 눈이 띄어지고 영원한 것이 움직여진다면 우리는 갈 곳을 위하여 준비하기를 원합니다. 영원하신 분과 내가 하나 되니까 질그릇의 보화가 있음으로 인해서 이분을 모시고 놓치지 않는 한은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이길 수 있는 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쫄딱 망했어요. 망했는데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인 줄 믿습니까? 주님의 기쁨이 임한 존재가 된 줄 믿습니까? 영원한 생명이 우리 안에 있는 줄 믿습니까? 모든 선물 다 주러 오신 줄 믿습니까? 그 선물 중을 눈이 띄어지길 원하십니까? 진짜로 붙드는 사람이 자유한 자고, 내 망해도 내 자녀, 남편, 아내가 떠나도 좀 있으면 만나면 되는 거니까 우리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영원히 사는 존재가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눈을 떠서 하늘에서 이 땅을 바라볼 때 이 어둠 가운데 유일하게 빛이 나는 것은 교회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함께 영원한 상속자가 됐고 영원한 가족 공동체가 됐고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된 줄 믿습니다. 영원한 것이 눈이 띄어진다는 게 복음의 능력이고 예수를 주로 믿은 자에게 우리에게 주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영원한 걸 붙들면 모든 사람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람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가셨다 그러면은, 그런 분이 이 땅에 오셨다 가셨다면은 온 인류에게 확실한 그 증거를 주고 가신 것을 믿습니까?
그 예수님이 부활하셔가지고 이분이 하나님이 되는 순간에 이분의 십자가에 피 흘린 피는 하나님의 피인 것을 믿습니다. 야, 이게 어? 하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구나. 아멘. 하나님이 살아있는 게 너무 확실해. 왜냐면 부활이 너무 확실하니까 하나님이 살아있는 것이 너무 확실하고, 이제 그 내 느낌, 내 감정, 이 세상에서 배운 모조품 사랑이 끊어져 버리고 하나님이 나를 이 죽었다는 이 사실, 죽었다는 사실 하나로 끝난 걸 믿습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우리를 사랑한 걸 믿습니까? 죽음에 벌벌 떨고 있는 우리에게 이분이 십자가 달려서 부활하셔가지고 우리에게 부활의 산소망을 주신 것을 믿습니까? 예수를 주인으로 모셨으면 이 세상에서 그분이 오셨다 가시고 그분이 내 안에 주인으로 오실 때 집어던져도 중심에 이분만 놓지 않으면 오뚜기처럼 일어날 줄 믿습니까? 예수를 바라보는 걸 믿습니까? 예수를 생각하는 걸 믿습니까? 그분이 오셨다 가셨는데, 전능자가 이 땅에 왔다 가셨는데, 그분이 오셨다 가신 것은 생명을 준 것뿐 아니라 풍성한 걸 우리에게 주신 걸 믿습니까? 그분이 주신 것은 이 땅에 썩어질 것이 아니라 영원한 걸 주신 걸 믿습니까? 모든 것이 가져지고 이 대지 달려가는 거예요. 내가 뒤로 볼 수 있는 건 내가 가지고, 야, 이게 뭐가 찜찜한 게 있으면 내가 원할 텐데, 이분이 싹 줬다 그러면 미련 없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인 걸 믿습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이 나라가 다시 세워지길 원합니다. 복음이 증거되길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이다 그런 거예요. 삼십 세의 청년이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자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나를 먹어라. 난 생명이 먹어라. 영생한다. 내가 아브라함 이전에 있었다. 그러니까 돌로 쳐 죽이려는 거예요. 젊은 청년인데 말하는 거 보면 하나님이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죠. 뭐? 네가 어떻게 하나님이냐? 너가 사람이잖아. 근데 네가 어떻게 하나님이라 그러냐? 근데 삼 일 만에 부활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로, 성자 하나님으로 인정되어진 줄 믿습니다. 베드로가 저주해서 저 사람들 모른다고 저주까지 해보면서 저 사람을 모른다 그랬는데, 근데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서 굴복한 줄 믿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봐요. 다 친족들이 다 미쳤다 그랬죠. 사람으로 밖에 청년 예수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셨을 때 그때서야 동생 야고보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된 줄 믿습니다. 바울 보세요. 바울이요. 예수 믿는 사람을 죽였잖아요. 스데반도 죽였잖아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거예요. 바울이 만난 거예요. 만난 거예요. 사울 청년이 만난 거예요. 거기서 굴복된 줄 믿습니다. 누군지 알아지니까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 누군지 알아진 거예요. 부활하신 이분이 누군지 알아지니까 십자가 예수가 누군지를 알아져 버린 거예요.
그 사랑에 굴복된 줄 믿습니다. 갈라디아에서는 십자가만 자랑했잖아요. 바울이 십자가만 자랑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가 누구인지 알아질 때 십자가에 죽은 예수는 성자 하나님이 죽으신 줄 믿습니다. 부활로서 십자가를 바라본다는 게 너무나 놀라운 거예요. 그 당시에는 이분이 누구인지가 인지되어질 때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이 확증된 줄 믿습니다. 요 순서 하나가 여러분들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이 확증되는 그 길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바울이 그랬잖아요. 십자가만 자랑한 줄 믿습니다. 누구냐? 십자가에 달린 예수가 누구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죽은 줄 믿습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게 확실되니까 지금 제자들이 얘기했던 것 같이 성경 말씀이 이해가 되든 안 되든 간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그랬으니까 나는 죄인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나한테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걸 아는 거예요. 이분은 원수를 위해서 죽은 줄 믿습니다. 어떤 자를 위해서 죽었는지가 인지되고요. 용서해 주는 걸 보면서 아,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은 십자가에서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다는 것은 자녀인 줄 믿습니다. 자녀를 찾으러 온 거예요, 자녀. 그러니까 그분의 피가 염소 송아지 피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의 피인 줄 믿습니다. 십자가에서 영원한 제사가 이루어졌으니까, 속죄가 이루어졌으니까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이 피의 효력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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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주인 됐던 나, 조금만 하면 남은 시기 질투하고 남이 잘 되면 배 아프고 이랬던 나, 그 죄의 원흉 예수님이 죽을 때 같이 죽은 줄 믿습니다.
이 부활이 선명해지면요, 십자가는요 빛이 나는 줄 믿습니까? 제가 이제 그 내 손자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죠. 제가 이 마트를 갔는데 자기가 쭉 돌아다니면서 필요한 거, 아버지 필요한 거, 엄마가 필요한 거 다 사. 자기가 필요한 거 다, 다 산다고. 어? 다 사요. 그 얘는 자기가 집어서 넣기 때문에 자기가 행한 거잖아. 이거잖아요. 근데 할머니는 들게 하는데 나는 못 들게 해, 이놈이. 왜냐면 좀 위협을 당하는 모양이야, 그게. 왜냐면 자기가 힘써서 찾았으니까 자기가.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일을 했으니까 이거 내가 번 걸로 알고 있는데 이분이 주신 줄 믿습니까? 결제는 카드, 결국 내 카드로 결제하는 거 아니야. 근데 자기가 수고했다고 뭐 돌아다니면서 수고했다고 다 골라도 이게 자기가 골랐기에 자기 거라고 그러는데, 그리고 난 좀 위협한 위협이 있으니까 할머니를 딱, 이게 기분이 얼마나 나쁘겠습니까, 제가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가지고 있는 이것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주님께서 주신 거예요. 왜냐하면 이분이 주인이기 때문에 다 누구 것이라고요? 주님의 것이에요. 이게 성령께서 예수를 주로 시인한다는 게 이렇게 놀라운 역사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주인이기 때문에 내 모든 것은 이분 것이야, 이분 것, 이분 것. 그래야지 이 땅에서 다 따라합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러니까 이걸 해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누릴 수가 있는 거고. 이것을 치워나가더라도 뺏어도 욥처럼 자녀가 죽고 재물이 다 떠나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은 다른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듯이 이분이 우리의 주인인 것이 정말 진리인 줄 믿습니다. 역사를 주관하는 하나님인 예수. 근데 이분이 부활하심으로 구약에 예언된 대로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목적은 우리의 주인이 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주로 와서 깨나 자나 우리와 함께 거하기 위해서 오신 줄 믿습니까? 우리 영접할 때 이분이 내 안에 들어오는 줄 믿습니까? 이거는 예수님 피뿌림에 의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거기 때문에 질그릇 속에 보화가 있는 줄 믿습니다.
마음에 이분을 모셔놓고 도대체 내가 무슨 짓을 했는가. 이게 지금 이분이 다 알지. 다. 부활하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목숨 걸고 죄와 싸울 수밖에 없는 걸 믿습니까? 이게 이분이 딱 있으니까, 이게 있으니까, 이분이 있으니까 이거를 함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약속에 이분하고 연합됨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깨끗하면 나는 깨끗한 자가 된 걸 믿습니까? 예수님이 거룩하면 내가 거룩한 자가 된 걸 믿습니까? 이분이 유명하면 내가 유명한 자가 된 걸 믿습니까? 이 땅에 예수를 소유하고 있는 자는 다 가진 자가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너희를 뭐라고요? 이거 답이야. 이게 나의 멍에는 쉽고 뭐라고요? 가벼운 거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된 줄 믿습니다. 율법의 완성, 이 사랑하시는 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모든 율법을 이룰 수 있는 사랑으로 승리할 줄 믿습니다. 이 함께 한다는 이 하나로 인해서 전체 없는 거예요. 이분만 세상 끝날까지 내와 함께하고 있다면 여기서 우리는 승리는 우리의 것인 줄 믿습니다. 부활이란 증거가 있기 때문에 증거로 믿는다. 맞습니다. 증거를 통해서 믿게 해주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그렇죠. 다 이분이 믿게 해주고 사랑을 이분이 알려주는 거. 어떻게 이 어둠 가운데 믿을 수가 있습니까? 죄를 회개하는 것도 성령께 해주시고 믿는 것도 성령께 해주시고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것이 다 누가 역사라고요? 그렇죠. 이분의 역사예요. 하나님이 알려줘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요. 성령이 임하게 되면은 왕이고 제사장이 선지자예요. 이게. 그 여러분들이 담대해 줄 수 있는 것도 이분이 계시기 때문에 선포될 때 삼천 명, 오천 명 회개된 줄 믿습니다. 베드로가 말하는 것 같지만 이분이 하신 거예요. 이분이, 이분이. 인간 힘이 들어가서 잘 이해시키려고 그러고 막 자기 힘이 들어가다 보면 한계 같다고 끝냈어요. 이거 없이는 여러분들요, 초대 같은 그 역사를 일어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성령 역사를 인지하지 못하면은 여러분들은 크게 될 수가 없어요. 제한하기 때문에 거기까지예요. 거기까지. 성장한 만큼 그분을 의뢰하게 되고 크게 될수록 그분만을 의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힘으로 될 수 있는 게 없어요. 여러분들이 엎드려지고 기도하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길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지 이건 예수 충만이고 이분의 통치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로 말미암아 움직여지는 거거든요. 충만하지 못하면은 절대로 이분과 동행되지 않습니다. 말씀으로 천지 창조하신 그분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함께 있다는 이 사실이 지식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을 받으니까 이 놀라운 사실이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나길 원하십니까? 성령 충만은 기도거든. 기도. 충만해야 돼요. 충만해야 돼요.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는 자 되길 원합니다.
이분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걸 통해서 이분이 나의 주가 되신 줄 믿습니다. 거기다가 예수가 주인이다 그러면 이건 은혜의 말씀을 받지 못, 이게 은혜거든요, 이게. 근데 우리는 이 땅에 있으면서 누가 내 주인이다 그러면 기분이 좀 언짢거든. 손해보는 걸로 알고 있잖아, 이게. 우리 염려를 이분에게 맡기라고 그러는데 그걸 맡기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인 얘기하면 눌려버립니다, 주인 얘기하면. 야, 이거 왜 이분이 와서 죽어야 되나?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졌구나. 하늘에서 이 보니까 이게 너무나 어둡고 이놈한테 다 조종을 당하고 있으니까 이분이 오셔서 죄의 권세, 마귀 권세, 죽음의 권세를 깨뜨린 줄 믿습니다. 살리려고 참 자유를 주시려고 목숨을 걸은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거든요, 그건요. 맡기는 게 능력인 줄 믿습니까? 그래서 주인이니까 주인이 무조건 패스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흑암의 권세 아래 있기 때문에 이놈이 노리고 있단 말이에요, 이놈이. 뭐 그거 때문에 망하는 줄 알고 있고, 돈 좀 없으면 끝나는 줄 알고 있고, 이거 아니고요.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인 줄 믿습니까? 어둠은 다 가져봐야 어둠이라니까요. 이게 참 만족을 줄 수 있는 게 이 세상에 없어요. 빛은 예수만 비친 거예요. 아멘? 썩어질 것이 아니라 영원한 걸 다 줬어요. 그걸 줘야지 우리 만족감이 있는 거예요. 영생이 있는 줄 믿습니까? 이 땅에 내 가난해도 평강이 있는 줄 믿습니까? 여기서 재산 받은 줄 믿습니까? 하나님 자녀가 된 줄 믿습니까? 성령님이 함께 계신 줄 믿습니까? 성령님이 여러분 인치신 거 믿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주어진 게 얼마나 많은데 기껏 이런 거 하나 놓고 마귀가 주는 거 염려가 죽으려고 덤비느냐고. 이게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는 줄 믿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이분을 만난다는 이 사실, 이분을 주로 믿는다는 사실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는 요인은 이것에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정확히 알지 못하면은 이 세상과 싸워서 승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옛날 나, 어둠 속에 있었던 나, 내가 주인 되었고 내 원하는 대로 했던 나는 십자가에 달려 죽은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믿게 해주는 거예요, 성령께서 이거를. 그래야지 내가 세상에 미련이 없는 거예요.
세상을 사는 놈이 죽었다는 이 사실이 성령께서 정확하게 인지될 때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줄 믿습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 죄에 대해서 피 흘리기까지 싸우길 원합니다. 우리 죄 때문에 죽으신 이분, 이분이 나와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분 앞에서 죄에 대해서 우리가 그걸 행동을 하는 거예요. 나를 위해 죽으신 이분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데 이분을 배반할 수 없는 줄 믿습니다. 사랑이 되면, 사랑이 되면 생명도 걸 거야, 생명도. 우리 순교합니다. 참 중요한 얘기예요. 너무나 중요한 얘기야. 근데 우린 죄와 싸우는데 순교하기를 원하십니까? 이분이 함께하고 있고 절대로 타협하지 말고 죄에 대해서 우린 조만간 다 천국에 갈 줄 믿습니까? 예, 거기서 칭찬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죄에 대해 싸울 수 있게 움직이는 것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사랑이 흘러넘쳐야 돼요. 흘러넘쳐야 돼요. 아, 이거구나. 삶이구나, 삶. 삶에서 내가 생명을 걸어야 되지. 이게 순교자가 되는 길이구나. 이 죄에 대해서 목숨 걸고 순교하는 마음으로 죄와 싸우길 원하십니까? 이 습관적인 이 죄가 끊어지길 원하며 세상을 사는 나는 죽었고 하나님의 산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사는 존재가 된 줄 믿습니다. 사랑으로 승리하길 원합니다. 여러분들요, 인본주의라는 게 뭔지 아십니까? 내 마음대로 내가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막 움직이는 건데요, 이게. 왜 내 교회 생활하는데 왜 힘든 부분이 있느냐? 다른 게 아니라 내 것을 약간 섞어서 생각하는데 이것이 우리를 지치고 있는 거예요. 인본주의가 결국 교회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이 세상에 배운 내 사고방식으로 옳고 그른 걸 가지고 교회를 잣대를 딱 댔다. 그러면 이 사람은요, 죽을 때까지 한 번도 못 누리고 삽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신앙생활 하는데 들어오는 게 마땅한 것 같이 딱 들어오는 겁니다. 우리 제사 지내지 않습니까? 우리가 볼 때는 이건 맞는 것 같이 생각되는데 성경에는 귀신에게 절한다고 있는 거죠. 동성애 문제도 아, 그럴 수 있지 뭐. 근데 성경 말씀 보면은 동성애는 죄인 줄 믿습니까? 이해가 되고 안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만이 진리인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제 내 인본주의 발상에서 아, 뭐 이렇게 분낼 수도 있고 뭐 이런 거 아니냐, 참, 아, 염려 안 할 수 있나? 다 할 수 있는 거야. 수군거릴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미워할 수도 있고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 말씀에 보면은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리고 원수를 사랑하라 그러고요. 여러분들 이, 이 말씀에 일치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내 마음 내 뜻대로 나 나 나 하던 옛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줄 믿습니다. 주님이 하라고 하시는 말씀을 이룰 수 있는 새로운 창조물인 줄 믿습니다. 나의 삶의 주체는 예수님이고 나는 이제 그분의 말씀을 믿음으로 사는 줄 믿습니다. 이 세상 풍속을 쫓는 자가 아니라 말씀에 근거해서 움직이는 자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하는 걸 함부로 하지 않고 성령의 인도함 받아 말씀이 여러분들 인격을 지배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내 여러분들한테 몇 번 얘기했죠. 희생 얘기했잖아요. 삼십 사, 오 개월 됐을 거예요. 호랑이를 한다 썼잖아요, 인형을. 이것이 살아있다고 보는 거예요, 얘는. 염소가 이거 힘 염소 쉽지 않거든요, 그거요. 조나인의 뿔만 만졌거든, 나는. 예. 근데 이놈이 이게 있으니까 가서 만지잖아요. 뿔을 만지잖아요, 이게. 어떻게 이게 만졌는지 물어보니까 호랑이가 힘이 더 세다는 거예요. 어떻게 호랑이를 실제로 생각하냐고, 얘가. 얘는 살아있는 걸로 보잖아요, 호랑이가. 그러니까 이게 어린애 손을 대는 거야, 이게. 염소를 손을 대는 거야, 이게. 호랑이가 살아서 내 손에 있다는 거죠. 딱 살아있는 호랑이를 쥐고 있으니까 염소는 아무것도 아닌 거지, 그게. 우리는 누가 있죠? 주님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십팔 장 보면 어린애 같은 믿음을 얘기하거든요. 내 죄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셔서 승천해서 보좌 우편에 이천 년 전에 앉으신 그분, 그분이 지금 살아계시고 그분이 우리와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이거죠. 살아계신 이분과 내가 지금 함께하고 있는 거죠. 이거. 예수께서 우리에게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가 가졌다. 근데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겠다. 항상이라는 이 말이 우리를 일으켜 세울 거고 눌릴 거고 힘든 사람들에게 내가 너와 함께함으로 너는 일어서라. 이거 아닙니까? 이분이 죽으시고 부활, 세상을 이기신 이분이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야, 우리. 그러니까 이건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거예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는데 이 마귀와의 싸움, 죄와의 싸움, 죽음과의 싸움 승리하기를 원하십니까? 부활의 주를 모시고 함께하는 자들은 담대하기를 원하십니까? 이분이 함께하면 일어설 줄 믿습니다.
바울이 그랬잖아요. 십자가만 자랑한 줄 믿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은 다른 게서 나오는 게 아니라 누구냐? 십자가에 달린 예수가 누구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십자가에 달린 예수가 부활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 줄 믿습니다. 이분이 왜 죽었냐 이거죠. 우리 죄를 위해서 죽은 줄 믿습니다. 이분은 원수를 위해서 죽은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다는 것은 자녀인 줄 믿습니다. 자녀를 찾으러 온 거예요, 자녀. 이천 년 전 십자가 사건이 나하고 어떻게 연결되는지. 근데 이천 년 갭을 메꾼 것이 대신이라는 두 말씀, 대신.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다는 거예요. 야, 죽으시고 부활한 것이 너무나 확실하니까 나를 위해 죽었다는 것이 여러분들 아멘 되는 줄 믿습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그랬으니까 나는 죄인인 줄 믿습니다. 야, 그러니까 이게 너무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걸 아는 거예요. 이 땅의 사랑이 더 크고 놀랍고 이러셨거든요. 근데 그분이 어떤 자를 위해서 죽었는지가 인지되고 용서해 주는 걸 보면서, 아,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은 십자가에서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십자가에서 그 놀라운 사랑이, 야, 어떤 분이 죽으셨는가. 여러분들요, 이 부활이 선명해지면요, 십자가는요 빛이 나는 줄 믿습니까? 아멘? 예수님이 누군지가 정확히 되어나니까 십자가의 사랑이 흔들리지 않는 줄 믿습니다. 십자가의 군사라는 게 사랑의 군사인 줄 믿습니다. 나를 위해 사는 존재에 죽었고 이제는 주를 위해 사는 존재로 태어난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바울이 부활의 주를 만난 것 같이 부활로 십자가를 자랑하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길 원합니다.